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기원 범국민 릴레이 인터뷰. 그 다음 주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는 전주에 사는 이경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혹시 이천이십삼 년에 새만금에서 세계 잼버리 대회가 열리는데 알고 계시나요?
어, 그냥 조금 들어본 정도. 네. <laughs>
이번에 새만금에서 열리는 세계 잼버리 대회는 전 세계 백육십팔 개국의 오만여 명의 청소년들이 참여를 하는데요. 네, 각종 문화 행사, 교류 활동을 하면서 또 하나 되는 함께하는 또 시간이라고 합니다. 이번 행사가 또 전북에서 열리는 만큼 또 전주 시민, 또 전북의 시민으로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성공의 기원을 담아 혹시 한마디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그래도 전북에서 하니까 잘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으면 좋겠고요. 한 번 정도는 가볼 수 있으면 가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천이십삼 년에 꼭 뵈는 걸로 하고 마지막으로 성공 기원을 담아 응원 한마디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기원 파이팅! 네, 이천이십삼 새만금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기원을 위해 그 다음 릴레이 인터뷰자도 한 명 추천 부탁드릴게요.
어, 같이 저희 학원을 다니고 있는 너무 잘생긴 차충훈 학생을 추천할게요.
네, 그러면 너무 잘생긴 차충훈 학생을 한번 만나보도록 가보겠습니다.